그 얘기 들었어요? 요즘 제주의 한 대형 카페가 아주 시끌시끌하대요. 연예인이 운영하는 곳으로 알려졌던 그 카페가 무려 1800평 나라 땅을 불법으로 썼다는 거 있죠. 와, 이게 규모가 장난 아니래요. 서귀포시에서 조사를 했더니 약 6,000 제곱미터 정도의 임야가 불법으로 산지 전용된 걸로 나왔대요. 그 주변에 주차장도 있고 산책로도 있고 조형물까지 만들어놨다네요. 완전 관광명소처럼 꾸며놨던 거죠. 근데 문제는 그 땅 일부가 허가받지 않은 국유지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서 이거 혹시 빽가 카페 아니냐 하면서 소문이 쫙 퍼진 거예요. 왜냐면 예전에 빽가 씨가 예능에서 지인이랑 제주 카페에 투자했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다들 그 얘기랑 연결시켜서 의심을 한 거죠. 근데 카페 대표가 바로 해명했대요. 경찰 조사 먼저 봐야 한다. 빽가랑은 아무 관련 없다. 이렇게요. 약간 우린 완전 별개다 이런 뉘앙스였대요. 지금 서귀포시는 자치경찰에 수사를 의뢰했고 결과에 따라 원상복구 명령도 낼 거라네요. 만약 진짜 불법 전용이면 나무 다시 심고 시설 철거해야 된대요. 근데 생각해보면 연예인 이름 한번 거론되니까 이렇게 전국 뉴스가 되네요. 사람들 관심이 얼마나 빠른지 새삼 느껴지더라고요. 혹시 이런 거 보면 연예인들이 괜히 사업할 때 이름 내세우는 걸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? 이미지 한순간에 훅 가버리잖아요. 그래도 빽가 씨가 정말 무관하다면 괜히 오해로 피해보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네요. 세상 일 참 복잡하네요. 그래도 마무리는 깔끔하게 해결되면 좋겠어요.